누가복음 22장 54절로 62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54절로 62절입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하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서로의 그 안부를 물으면서 굉장히 그래도 가깝게 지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사실 그날 있기 전까지는 저도 그 사람하고 잘 지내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 사람 지하 주차장에서 멀리서부터 걸어오는 것을 시원이 유나와 함께 걸어가면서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평소 시원이 유나도 굉장히 이뻐해 주셔서 시원이 유나한테 제가 시원아 유나야 뛰어가서 인사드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시원이 유나가요 그 말을 듣고 뛰어가서 인사했습니다. 그때 나이가 시원이가 4살, 유나가 2살이었거든요. 시원이가 유나가 뛰어가가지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꾸벅 인사를 했어요. 아이들이 굉장히 반갑게 인사했거든요. 근데 그분이 쳐다도 안 보고 눈길도 주지 않고 그냥 쌩 하고 지나가더라고요. 혹시라도 뭐 못 봤나? 근데 사실 못 볼 리가 없거든요. 지하 주차장에 뭐 많은 사람이 있었던 게 아니라 그 사람 그리고 저희 이거밖에 없었으니까 못 봤을 리가 당연히 없었죠. 근데 혹시 몰라서 제가 또 한 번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라고요. 그랬더니 그분 저를 보더니 쌩 하고 지나가더라고요. 아이들이 굉장히 멋쩍게 저를 쳐다봤습니다. 아빠 이거 어떡해? 라는 그런 눈빛이었죠. 하루아침에 친구에서 적이 될 수 있다라는 말, 그때 참 많이 알게 된 날이었습니다.
관계가 문제가 생기면 멀어지죠. 눈도 마주치기 싫어지고 마음의 거리뿐만 아니라 물리적인 거리까지도 생겨지는 것 같습니다. 마주쳐도 못 본 채 그렇게 지나가고 그렇게 몇 번 하다 보면 다시 그 관계 좁혀서 회복하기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몇 년이 지났어요. 근데 우연치 않게 시내 건물 한 곳에서 엘리베이터에서 그 사람과 마주치게 됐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탁 열리는데 그분이, 제가 맨 앞에 타 있는데 그분이 타시더라고요. 인사를 하고 싶었는데 하지 못했고 그분도 인사를 하고 싶었던 모양인데 하지 못하는 그러한 어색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와 예수님 거리감이 느껴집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에 보니까 멀찍이라고 얘기합니다. 54절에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이 멀찍이가 뭘까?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멀찍이가 뭘까? 그래서 오늘 좀 찾아봤는데요. 큰 의미는 없더라고요. 그냥 거리상으로 멀었다라는 의미 정도. 근데 그것을 보니까요, 이 마태복음에도 마가복음에도 누가복음에도 다 이 멀찍이라는 말을 일부러 썼어요. 요한복음에는 안 썼지만 나머지 세 복음서에서는 이 멀찍이라는 단어를 써가지고 예수님과 제자인 베드로의 사이에 그 간격이 얼마나 되었는지를 설명해주고 있는 듯합니다. 베드로 불과 몇 시간 전이었죠. 몇 시간 전만 하더라도 예수님과 함께 밥 먹고 그리고 내가 언제나 예수님과 함께 하겠다고 장담했던 베드로, 목숨까지 내어놓고 죽는 것까지도 함께 가겠다 그렇게 다짐했던 베드로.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과 굉장한 거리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항상 예수님의 옆자리를 꿰차고 있었던 베드로. 그런데 오늘 본문 가운데서는 굉장히 멀찍이 있죠. 분명히 관계의 문제가 생긴 것이 분명합니다. 사실 예수님의 옆자리 항상 베드로였죠. 야이로의 딸을 살리실 때도 베드로 옆에서 지켜보았습니다. 베드로만 있었던 건 아니지만 베드로 옆에 있었잖아요. 모두가 이미 죽었다고 말할 때 예수님이 달리다굼 내가 말하는 소녀야 일어나라. 그래서 그 자리에서 아이가 일어나는 모습을 바로 옆에서 봤던 베드로였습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지만 베드로는 그렇게 예수님과 비밀스러운 이야기까지도 나눌 정도로 베드로는 가까운 사이였죠.
예수님이 기도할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지고 광채가 나는 장면, 그것도 베드로는 옆에서 다 보았습니다. 감람산에서 기도하실 때 분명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일어나라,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권면 다 들었던 베드로예요. 근데 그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과 거리가 있는 거죠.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본문이 있기까지의 과정을 보면서 본문의 내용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멀게 된 이유, 예수님은 마지막 만찬을 마치시고 이런 말씀을 하셨죠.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난데없이 예수님을 판다라는 그런 얘기를 한 거죠. 이 말씀으로 제자들 사이에서 굉장히 묘한 기류가 흘렀을 거예요. 이 중에 그 일을 행할 자가 누구냐. 만약 여러분 우리가 그 현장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나를 파는 자가 예수님과 함께 식사를 했던 그 자들 중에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다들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나는 아닌데, 나는 아닌데, 누구야? 나는 아닌데 누구야? 문제는 무엇이었을까요? 나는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아닌데. 최소한 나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제자들 가운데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말씀을 마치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다. 너를 사탄이 마음대로, 제자들을 마음대로 다룰 것이다. 이 말을 들은 베드로, 마음속에 굉장히 요동치지 않았겠습니까? 바로 전에 나를 팔자, 그리고 나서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로 탈 것이다. 이 말을 들은 것이죠. 근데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면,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돌이킨 후에 형제를 굳게 하라 라고 말하니 이 베드로 고민했을 것입니다. 돌이킨다고? 내가 무엇을 돌이킨다라는 거야? 아까 말씀하신 예수님이 파는 자, 예수님 파는 자가 이 식사 자리에 있다 그랬는데 그거 나를 두고 하는 얘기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겠죠. 베드로는요, 그러니 그 말에 답변할 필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2장 33절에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렇게 말했던 것이죠. 사탄이 나를 까부른다고요? 내가 돌이켜야 된다고요? 근데 베드로는 그런 일들 가운데에서 내가 주와 함께 옥에 갇힌다 할지라도, 아니 심지어는 죽는다 할지라도 내가 가기를 각오하였습니다.
저는 이 말이 베드로의 당시의 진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보다 자신을 더 과신하고 있었던 것이 분명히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 분명 말씀하셨어요. 돌이켜라. 그리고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사탄이 너를 제멋대로 다룰 것이다. 그리고 후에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를 위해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다. 베드로는요, 이런 말들을 기억해야 됐었습니다. 그래도 베드로는요, 자기 자신을 더 과신했던 것이죠. 무슨 말이야? 나는 죽기를 각오한 사람이야. 나는 죽기를 각오한 사람이야. 그러니 베드로가요, 예수님을 잡으러 왔던 그 무리들 중에 말고의 귀를 내리친 것입니다. 제자로서 선생님 앞에 했던 말들을 이제 실제로 보여준 것이죠. 아마도 이때의 베드로의 심정은 예수님께서 이제 능력이 나타날 순간이다라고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최소한 베드로는 그렇게 기대했을 거예요. 사탄을 쫓아내시는 능력, 죽은 자를 일으켰던 능력, 군인을 무찌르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직행하게 되어질 것이다. 내가 이 귀를 하나 떨어뜨림으로써 이제 예수님과 함께 이 일들을 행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무기력하게 그들의 손에 잡혀가셨죠. 그러니 제자들도 뿔뿔이 흩어지고 도망간 것입니다. 그래서 잡혀가신 예수님에게서 거리를 둔 베드로입니다. 마음의 거리가 물리적 거리로 나타나기 시작한 것이죠. 점점 멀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과의 그 물리적 거리는 베드로의 입을 통하여서 표현됩니다. 베드로가 저주하고 맹세하되, 마가복음 14장인데요. 나는 너희가 말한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저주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하죠. 그런데 누가복음 22장 59절에 보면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웃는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때에 61절 말씀인데요. 우리 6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여러분, 생각나는 게 은혜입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이 나 우리 영혼에게 말하여지는 것이 들려지는 것이 은혜인 것이죠. 어찌 보면 이 진리는 참으로 단순하다고 느껴집니다. 아, 주님은 생명이시다. 나를 바라보면 절망이지만 주님을 바라보면 생명의 열매를 맺는다. 그러므로 항상 주님을 바라보고 시인하고 그 안에서 살아야 된다. 굉장히 간단하잖아요. 그럼 날마다 천국을 누릴 수 있다. 정말 간단하고 쉬워요. 이거 모르는 사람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자꾸 그걸 잊어버리는 것이죠.
그럴 것이 마귀는 끝없이 이 진리를 잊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자꾸만 자꾸만 다른 것을 보게 만들죠. 우리를 미혹할 수 있는 다른 것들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던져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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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줍니다. 에스겔서 22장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22장 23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정결함을 얻지 못할 땅이요 진노의 날에 비를 얻지 못할 땅이라. 니네는 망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망한 이유가 무엇이냐? 그 가운데 선지자들의 반역함이 우는 사자가 음식물을 삼킴 같았다. 그런데 그들이 사람의 영혼을 삼켰고 재산과 보물을 탈취했다라고 말하죠. 선지자의 관심은요, 사람들의 재산과 보물을 탈취하는 것에 있지 않죠. 선지자의 관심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야 되는데 재산과 보물을 어떻게 하면 내가 탈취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의 제사장들은 내 율법을 범하였으며 나의 성물을 더럽혔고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였다. 부정함과 정한 것을 사람이 구별하게 하지 않았으며 그의 눈을 가리어 나의 안식일을 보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힘을 받았다. 그 가운데서 그 고관들은 음식물을 삼키는 이리 같아서 불의한 이익을 얻으려고 피 흘리며 영혼을 멸하거늘 그 선지자들이 그들을 위하여 회칠하고 스스로 허탄한 이상을 보며 거짓 복수를 행하며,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계속해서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계속해서 관심을 두게 만드는 것이 사탄의 계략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정신이 주님에게서 다른 곳으로 계속해서 가게 만드는 것이죠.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에 주목하도록 한 마귀가 지금 놀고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이 아주 탐스럽게 보이고 먹음직하도록 보이게 만들었던 것이죠. 그들은 항상 주님이 아닌 다른 주목할 대상을 우리에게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이 시대의 문화를 보세요. 사람들을 보세요. 항상 정신이 쉬지 못하게 무언가 빠져있죠. TV에 빠져있고 컴퓨터에 빠져있고 핸드폰에 빠져있고, 그래서 항상 눈과 뇌가 쉬지를 못해요. 하다못해 차 안에서도, 아니 잠자리에 들기 전이나 언제든지 이 핸드폰 떠나지를 못하잖아요. 정신이 안식하고 조용히 주를 바라볼 시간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벽 예배의 시작이 언제일까요? 새벽 예배의 시작은요, 그날 아침에 결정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몸이 이 자리에 올 수는 있어요. 하지만 새벽 예배의 시작은요, 사실 그 전날 시작되어지죠. 아니, 그 전날 시작되어지는 것도 밤에 시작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일정을 하기 위해서, 그 일정이 일찍 자기 위해서 모든 스케줄을 거기에 맞춰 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냥 나와가지고 앉아있는다고 해가지고 집중이 되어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시대가 너무 바쁜 거예요. 우리 안에 계속 이런 바쁜 일들을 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이런 때를 우리 마음속에 허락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차분하게 주님의 말씀을 듣고 이 말씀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채워지고 이 말씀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변화될 수 있는 그런 시간적 여유들이 우리에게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61절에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났다. 첫 번째로 베드로를 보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아마도 베드로가 멀찌감치해서 예수님과의 눈빛이 탁 하고 마주쳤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눈빛이 딱 마주치는 순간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바로 말씀하심이 생각이 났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생각나는 것이 은혜입니다. 눈 마주친 사람, 베드로만 눈 마주쳤을까요? 아니요. 가룟 유다는 아마도 그 바로 앞에서, 그리고 예수님 볼에 입을 맞추면서 그 예수님과 가까이 대하며 생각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생각나지 않았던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 생각나다라는 단어가 아주 중요합니다. 뭐냐면 이 생각나다가 능동적인 생각나다가 아니에요. 이 생각나다가 생각 번역을 제대로 하면 생각나게 해줬다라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생각나게 해줬다라는 거예요. 이게 3인칭 수동태거든요. 누군가가 베드로의 마음속에 생각나도록 그 일들이 말씀이 생각나도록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것이요, 또 다른 보혜사의 비공식적인 시작이라고 저는 봅니다. 예수님께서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주어 이제 말씀이 생각나게, 너희들의 가르친 말씀이 생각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예수님과 눈이 마주치는 순간 베드로 마음 가운데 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생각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진 것이죠. 그때에 베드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여기서 통곡하다가 중요합니다. 통곡하다가요, 양심의 가책을 받다, 내가 뭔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회개하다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여기서 통곡하다라는 것은요, 뭔가 확실하게 잘못된 것에 대해서 울부짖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베드로는요, 지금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셔서 자신의 삶에 뭔가 지금 분명히 잘못된 것이 있다. 대충 내 마음속에 내가 뭐 요걸 잘못한 것 같아. 내가 뭔가 실수한 것 같아. 이런 의미가 아니라요, 완전히 잘못한 것 같아 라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다가 뭐도 덧붙이고 있냐면요, 심히라는 말도 덧붙이고 있어요.
베드로는 지금 심히 잘못된 것을 생각나게 되어졌고, 그리고 그것에 대하여서 밖에 나가서 통곡하는 클라이오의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고 그 생각난 말씀이요, 그 안에서 회개로 일어나는데, 그 회개가 대충 내가 뭐 요 정도 잘못한 것 같아가 아니라 그의 인생을 뒤바꿀 만큼의 강력한 메시지가 되어져서, 그래 주님의 말씀이 이런 거였어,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지, 그 사건 하나, 주님께서 그래 내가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한다, 그 정도의 사건 하나가 기억나서 내가 잘못했구나라는 정도가 아니라 그의 인생에 완전히 송두리째 뭔가 잘못되어졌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깨달은 것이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통곡하는 데까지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육체적 혹은 정신적 고통, 이런 고통이 그에게 가해졌다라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멀찍이 떨어져 있던 베드로, 그러나 성령의 역사 가운데에서 완벽하게 회개한 베드로는요, 십자가 가장 가까이에서 생을 마감하게 되어지죠. 문헌에 따르면, 전승에 따르면 베드로는 십자가에서 바르게 매달리는 것도 나는 원하지 않는다. 거꾸로 매달려서 십자가에서 죽게 되어지죠. 우리와 십자가는 어느 정도의 거리를 두고 있습니까? 실상은 멀지만 스스로 십자가를 가까이 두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진 않냐라는 거예요. 십자가를 가까이에 두고 있는 것은 우리 능력으로 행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행하지 못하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주의 말씀이 생각나게 되어질 때, 그때에 비로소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이 생각나 회개하며 우리의 삶을 돌이켜 주의 뜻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은혜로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저와 우리 모두가 이 은혜가 먼저 우리 가운데 있으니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며 우리 성도들이 이 은혜 받아서 주의 말씀이 생각나는 그 은혜가 우리 성도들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들을 향하여서 우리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고난주간에 인터넷을 이렇게 찾아보니까 이 고난주간이라는 의미 자체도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이 고난주간에 정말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부활의 기쁨이, 그 삶의 어떤 그 크기가 우리에게 느껴지기 위하여서는 그 죄의 깊이가 알아야 그 사람의, 하나님의 그 사랑의 깊이 또한 알게 되어지는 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정말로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요, 저와 우리 모두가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우리 성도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데 그 들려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들려진 하나님의 말씀이 결국에는 성령의 능력 가운데서 생각나며 생각난 대로 회개할 수 있는, 삶을 돌이킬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달라고 다 같이 기도할 수 있는 이 저녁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찬송가 191장, 제가 가사를 여러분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여러분 우리가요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을 행할 수 있는 비결, 이 비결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하고 있다라는 확신, 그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을 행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이 복을 받는 참된 비결도 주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이 사실이 우리 안에 믿어질 때, 느껴질 때, 우리 안에 누려질 때 비로소 이와 같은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가시는 것이 유익한 것이고 그 후에 성령께서 임하셔서 이 땅을 회복하시고 이 땅을 새롭게 하시는 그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 아니겠습니까? 저와 우리 모두가 이 교회를 위하여서, 우리 교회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시면서 우리 성도들 특별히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기 위하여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매일 기쁘게 이 순례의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는 능력, 우리 안에 아무리 찾아도 우리 안에는 없어요. 우리 안에 아무리 찾아도 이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죠. 주의 영이 계시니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가 이와 같은 이 순례의 길을 행할 수 있다라는 믿음과 확신이 있어야 우리에게 능력이 나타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와 우리 모두가 이 성령 충만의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일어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떤 상황이 닥치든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상황이 다 다르잖아요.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에서 그저 그냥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에 주의 말씀이 기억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 순간에 주님의 뜻들이 기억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내 뜻대로 하는 그 순간에도 여전히 하나님, 그냥 우리 멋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고 통회하고 자복하며 내 삶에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고 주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우리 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